그린 하강 준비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린 하강 준비.
4번님.
그린.
그린 그린.
아,
저희 두 번째 딜탐 하는 중이에요.
주먹질님 뒷거 없구나.
네, 딱 저분 구하신 거라 그냥.
아,
피 80% 남았어요, 지금. 아, 70%네요. 대충. 아씨, 룸 패턴이네. 잠시만요. 8 슬래시 S
슬래시
슬래시
공격.
공격이네.
R8P
R8P 8 8
A 8 됐고요. 마름모 PS 화살표 5.
화살표.
화살표 됐어요. 클 빡딜하죠.
맞다. 근데 관측을 깨면은 건강이 있어요?
네?
관측을 깨면은 그냥 딜 타임만 있는 거 아니에요?
네, 딜 타임만 있어요.
딜타임만 있고
땅은 없고.
그러면은 패턴 파일도
어야?
네.
같이 해도 되겠네요?
네?
첫 딜 타임 때 패턴 하면서.
그러니까 그 관측탑 효과가 그러기를 해주고 나갔을 때 피통을 유지시켜줘요.
반각도 돼요? 반각은 없고 반각은.
네?
반각.
반각은 없어요.
그건 없죠.
그러면 패턴 파일 하나 하고 같이 깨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.
네, 그 격전지가 없으면은 같이 하면 좋죠.
네.
아, 스킬이 하나도 없어. 이거 제가 막을게요.
저도 스킬 제가 막을게요. 오른쪽에서 올 거예요.
저도 실력은
이 새끼 존나 빨리 가 진짜.
아우.
선생님도 투함 하셨나요? 갑자기 건판보다 관측 클이 더 빠른데?
저는 아까부터 투한포 피마다 빨고 있습니다.
10%. 10%.
네, 관측 15%.
제 패턴 파괴됐으니까 빡딜 하세요. 네, 정령한 끼세요.
1부 될 뻔.
아,
관측 클 대기.
다.
석공 입장했습니다.
격전 몇 퍼죠?
격전 한 번 더 봐야 돼요, 패턴.
덜.
네. 그럼 깃털하고 빡딜까지 할게요.
한 사이클 더 봐야 돼요, 우리.
네.
네.
저희 깃털 뺀 다음에 각성기 끄고 다 받고 그 다음에 격전 깰게요. 쿨 기다린 다음에 저희 영충 리필해주세요. 이거 끝나고. 아, 됐네요. 정령 키시고 빡딜 할게요.
밀까요?
피테를 때려주시고
관측 신호주세요.
저희 스킬 다 뺐고요. 한 30초 정도 뒤에 계시면 돼요. 격전지.
네, 알겠습니다.
격전 몇 퍼죠?
이제 방어 태세예요.
이제 방어태세.
네.
이번 그렇게 때 잡을 수 있어.
저희 이거 지금 나시신 분?
아, 퀵스탠딩 치킨. 죄송해요.
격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관측도 기다리겠습니다.
픽스.
아, 10%.
뭐야, 살아나시고요.
관측 40초 남았어요.
버프.
관측 30초 남았습니다.
디버프 하시고. 격전 몇 퍼죠?
이번에 잡을 것 같아요.
격전 5%.
도로기.
페이스콜.
밀게요.
격전 바로 깰게요.
네.
격전 바로 깨세요.
페이스콜.
밀게요.
아, 근데 딜이 좀 모자라다.
고.
페이스풀.
클.
1 바로.
관측도 밀었습니다.
됐고요. 저희 28퍼. 많이 깠네요. 50% 깠네요.
잘했네, 이번에.
와, 51% 가셨어.